이시이 시로 준장은 제이 차 세계대전 중에 활동했던 일본 육군의 중위로 주로 생체 전염병 연구와 관련된 비밀 실험을 수행한 인물입니다. 그의 주요 활동과 인물적 배경에 대해 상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시이 시로는 일본 군의 일원으로서 만주에 위치한 칠삼일 부대에 소속되어 있었습니다. 칠삼일 부대는 주로 생체 전염병에 대한 연구와 무기화를 목적으로 한 비밀 실험을 진행했습니다. 이 부대는 포로 강제 노역자 그리고 유채민들을 실험 대상으로 삼아 인간 실험을 포함한 다양한 고통스러운 실험을 실시했습니다. 이시이 시로는 그의 전쟁 범죄와 인류학적 윤리에 반하는 행위들로 인해 국제적으로 비난받고 있습니다. 그의 활동은 매우 높은 비밀성 하에 이루어졌으며 그의 역할과 직접적인 참여 범위는 그의 개인적인 보호와 관련된 많은 비밀 때문에 완전히 명확히 알려진 것은 아닙니다. 칠삼일 부대의 연구는 세균을 사용한 생체 전염병의 전파 가능성과 치료법에 대한 연구를 포함했습니다. 이들은 또한 독가스와 같은 화학 무기의 효과를 연구했으며 이러한 연구는 당시 군사적인 목적으로 사용될 가능성을 탐구했습니다. 제이 차 세계대전 이후 이시이 시로와 같은 칠삼일 부대의 일원들은 국제전쟁범죄 재판에서 기소되었으며 그들의 활동은 전쟁범죄의 사례로 여겨지고 있습니다. 이시이 시로의 생애와 행적은 그의 행동이 일본 제국주의의 어두운 측면과 얽혀있음을 보여줍니다.